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전교인 금요 기도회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히 부어지는 복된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아까 예배 전에 인사 한번 했는데요. 또 한 번 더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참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네, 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금요 기도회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한 번 나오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쵸? 아하하하, 네. 솔직한 반응 감사드리고, 네, 저희 유도신문에 넘어오지 않은 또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은 이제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휴식하시고 또 주일날 나와서 열심히 섬겨야 하니까 이제 쉼으로 들어가 있는 자리인데, 금요일 저녁 또 피곤한 몸과 마음 가지고 이곳에 나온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뜻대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불러주신 줄 믿는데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고 소망하면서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담대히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벌써 십이월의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이고요. 올해 마지막 금요 기도회인데, 오늘 기도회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 나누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오늘 읽었던 여호수아 이십삼 장의 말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요, 바로 그 위대한 지도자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모세를 뒤이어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을 열심으로 감당했던 여호수아이지요. 약 이십오 년 정도 그 일을 감당했거든요. 거의 대부분의 땅을 차지하였고 일부 남겨둔 상태에서 여호수아는 자신의 생애가 다 해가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먼저는 가까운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또는 주, 지파의 지도자들을 불러서 먼저 그들에게 하고 싶은 마지막 당부를 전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읽었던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언의 말씀이면 어떤 말 전하겠습니까? 대충대충 하겠습니까? 들어도 그만, 아니어도 그만인 말 전하겠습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뭐 다 그쵸? <laughs> 네, 대답 안 하시면 또 제가 이렇게 또 다른 말 하려고 했는데 대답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적당한 말 안 할 겁니다. 그쵸? 너무나 중요한 말, 꼭 해야 되는 말, 꼭 남기고 싶은 말을 전하는 것이 바로 유언일 것인데, 바로 이 그 소중한 말을 전하고 있는 이 여호수아를 바라보면서 과연 여호수아는, 그 믿음의 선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에게 무엇을 전하고자 하였을까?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간직하며 살아가야 되겠는가? 이 밤에 함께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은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그가 만난 하나님, 그가 섬겼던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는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신앙의 대상이신 하나님, 우리가 믿고 따르는 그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인가 설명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될까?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우리의 반응에 대해서 또 이 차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네, 각각 세 가지 내용으로 아주 빠르게 네, 의미 있게 살펴보고 네, 깊은 기도의 자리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요, 우리 그가 믿는 하나님, 내가 만났던 하나님을 무엇이라 고백을 하고 있느냐. 첫 번째는 지금까지의 내 인생을 인도해 오신 하나님, 지금까지의 이스라엘을 인도해 오신 하나님, 과거의 모든 순간을 주관해 주셨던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는 여호수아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읽었던 삼 절, 사 절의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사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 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아멘. 먼저 여호수아가 고백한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시고 나누게 하신 분, 그분이 바로 여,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담대히 선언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고백을 보면서 여호수아는 참으로 겸손하고 믿음의 사람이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물론 그는 믿음의 사람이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하는 게 당연하겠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그가 살아왔던 인생의 궤적, 그가 이룬 업적을 생각한다면 사실은 인간적인 마음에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낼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나타낼 수도 있었는데, 여호수아는요, 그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가장 먼저 선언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완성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벌써 다 지나왔는데요. 누구의 힘으로 지금까지 나아오셨습니까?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누구의 은총으로 되어진 것입니까? 나의 노력으로 된 것입니까? 나의 수고로 된 것입니까? 그래서 내 업적입니까? 아니면 나를 위해 싸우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업적입니까? 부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입니다.
내가 주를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주가 나를 위해 싸워 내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난 추수감사절 이후로 이제 제 안에 계속 남아있는 성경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추수감사절에 나누었던 그 열 명의 나병 환자의 이야기입니다. 예, 목사가 이렇게 지가 설교하고 지가 은혜 받아서 이렇게 늘 기억하고 산다, 저 웃긴 놈이네 하실지 모르겠는데, 네. 목사도 전하면 은혜를 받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되게 정상적인 겁니다, 여러분. 네, 지금 잘난 척하거나 이런 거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우리 추수감사절에 여러분 그 열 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 나누고 기억하십니까? 네, 뭐 기억 못 하셔도 됩니다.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열 명이 와서 고쳐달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제사장에 가라, 그렇죠? 몸을 보이라 하셨습니다. 가는 길에 열 명이 다 나았는데요, 누구만 돌아왔습니까? 한 명만. 그것도 심지어 이방 출신의 이스라엘 백성이 하찮게 여기던 한 사람만이 돌아와 예수님께 감사 인사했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를 향해서 뭐라 말합니까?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다 고침받았는데 왜 너만 돌아왔느냐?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들을 찾으시는 안타까운 음성을 함께 나누며 돌아봤었는데요. 그 아홉의 모습이 나의 모습인 것 같아서, 그 아홉의 삶이 우리의 삶인 것 같아서 항상 마음이 죄송스럽고 항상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내 삶의 모습인 것 같은데, 올 한해 받은 것이 참 많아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돌아왔던 삶인데, 그건 너무 쉽게 잊어버리지 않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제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중에 있습니다. 산성도 여러분, 부디 그냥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갔던 그 아홉 명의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 돌아와 감사 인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던 그 한 이방인 사마리아 출신의 그 한 사람과 같이 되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의 업적입니다. 찬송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네, 이렇게 나를 위해 싸우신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이 여호수아가 고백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나를 위해 앞으로 싸워주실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또한 그 하나님을 그는 믿고 고백하였노라. 오늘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읽었던 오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싸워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고백을 합니다. 근데요, 거기에 덧붙이는 게 뭐냐면 아직까지 정복되지 못한 땅이 있는데 너희들은 그것 때문에 염려하지 마라. 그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왜요? 그 땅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실 것인데, 그 땅도 하나님이 넉넉히 싸우셔서 우리 가운데 예비해 두셨을 것인데, 그러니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먼저 행하시며 싸우며 그 길을 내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또한 너희는 그 길을 걸어가라 요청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이, 이 고백이 또한 저 여러분의 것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네, 여러분 한 해 마무리되고 이제 새로운 한 해 출발되고 있는데요. 내년 한 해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히 채워주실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네, 믿고요. 소망 중에 힘써 달려가는 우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요, 네, 또 연말 이렇게 바뀌면서 또 이렇게 제자들처럼 적은 믿음의 자리로 들어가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작은 믿음이 뭔지 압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작은 믿음. 이게 뭐냐면 이 적용하지 못하는 믿음. 예, 상황에 따라 적용치 못하는 믿음이 바로 적은 믿음이다. 예수님이 지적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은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이렇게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이제 수천 명을 먹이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건 직후에 뭐가 일어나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거든요. 근데 풍랑을 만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풍랑 속에서 제자들이 어떻게 하느냐? 아, 이제 막 죽게 되었다고 난리를 치면서 막 여기저기를 뛰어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안타까워하시며 꾸짖은 말이 뭐냐? 왜 너희들이 아직도 이렇게 믿음이 적으냐? 믿음 적은 자들아 라고 책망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맥락이 이렇습니다. 야, 지금 오병이어의 기적 행한 거 너네 못 봤니? 어, 이 말도 안 되는 놀라운 기적을 너네에게 베풀어 줬잖아. 내가 누군지 보여줬잖아. 그러면 너희들 이 풍랑도 내가 잠잠게 할 줄을 너희는 몰랐었니? 너희는 그것을 기대하지 못하였니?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역사하면 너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해 줄 건데 왜 여전히 나를 믿지 못하고 그렇게 불안해하며 두려워하며 너의 삶을 걸어가고 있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 받은 그 믿음을 적용하여 새로운 곳에도 잘 적용하여서, 적용하여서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내 백성이 되어져라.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지만 앞으로 나아갈 걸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믿지 못하며 살아갈 때도 왕왕 있는 것 같습니다. 상황이 조금만 바뀌어도요, 문제가 조금만 새로워져도 어떻게 합니까? 저 문제를 해결하셨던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이 문제는 마치 하나님이 해결하지 못해 주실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하지 못할 것처럼 또다시 제자들처럼 우왕좌왕 두려워 떨며 근심하며 하나님 앞에 소리질러 부르짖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일 것인데, 그런 우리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가르치며 선포하는 것이 무엇이냐? 지금까지 하나님 인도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거야. 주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듯이 우리가 아직 경험하지 않는 그 미지의 세계도 주님께서 책임지시사 우리의 걸음 인도하여 주실 것인데, 그러니 너희는 그 또한 믿음으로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의 그 일하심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달려가는 자가 되어져라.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우리 또 내년 한 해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며 나아갈 터인데요. 그 한 해도 새로운 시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모든 삶 가운데 함께 싸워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임을 믿고 소망하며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그것은 무엇이냐? 과거 했죠, 그죠? 미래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지는 시간이죠, 그죠? 여러분 딱 십 분 지났습니다. 네, 성인의 집중력은 그래도 한 오십 분은 된다고 들었는데 여러분 초등학생도 한 이십 분은 집중하거든요. 할렐루야. 어, 죄송합니다. 네, 항상 볼 때 누가 전하느냐가 문제죠, 그죠? 무엇을 가르치냐, 어떻게 전하느냐가 문제인데, 네, 조금만 힘을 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는 뭐냐면 현재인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현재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다. 지금도 함께 하신 하나님, 네, 지금도 역사하신 주님이라 여호수아 고백하는 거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 속에 싸우다라는 표현이 계속 등장하는데 과거형도 있고요, 미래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은 무슨 형이냐? 현재형으로 등장을 한다는 겁니다. 목사님 좀 오해하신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가 혹시나 잘못 봤을까 봐 이렇게 영어로 또 번역을 찾았거든요. 영어 번역에 뭐라 나와 있느냐? 분명하게 그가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네, fight, 네, S, 이렇게 삼 인칭.
어, 네, 영어 잘하시는 분 많이 계신, 네, 엄동훈 쌤 막 비우시는데, 네, 하여튼 네, 미국인 앞에서 또 영어를 제가 <laughs> 이야기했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현재형 <laughs> 싸우시는 주님이시다. 네, 과거도 싸우셨고 미래도 싸우시는데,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 지금도 싸우고 계셔서 우리가 천명을 넘어뜨리고 우리가 이곳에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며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도 만들어가게 하실 것인데, 오늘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주님을 믿고 고백하면서 어디 가든지 무엇하든지 담대히 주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가 고백한 하나님입니다. 과거와 함께 하신 하나님, 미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함께 하신, 결, 결국에는 언제나 영원토록 함께 하셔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우리에게 승리 주신 하나님이신데, 그러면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이어야 될까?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다음 두 가지로 가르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세 가지였는데 그냥 하나 줄여서 두 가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팔 절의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찾아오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그 하나님한테 우리가 보여야 될 마땅한 반응은 뭐냐면, 우리도 그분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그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분 앞에 날마다 나아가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럴 때 비로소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나타날 것이다. 여호수아가 말씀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강제로는 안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분의 마음이 얼마나 크고 깊어서 우리 가운데 오고 싶어 해도요, 우리가 거절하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가까이 오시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의 마음을 열어 그분을 초청하는 겁니다. 그분께 가까이 나아가는 겁니다. 그분께 나아가기 힘쓸 때 비로소 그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만나서 진정한 여담의 역사는 충만하게 나타나게 될 것인데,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 또 내년 한 해 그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나도 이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안에 머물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다짐하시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네, 제가 좀 전에 사실 다른 말 하려고 했는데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열심히 금요 기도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laughs> 네, 그래서 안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네, 다음 달부터 안 와야 되겠다. 이거 힘들다, 쉽지 않다. 네, 그래서 이제 그냥 예, 이제 저도 뭐 찬양팀도 그럴지 모르겠는데 우리 예배부장님도 그럴 텐데 금요 기도에 있는 주와 날은 제가 되게 긴장하는 날입니다. 아, 또 오늘 몇 명이나 오시나.
이거 괜히 하자 했나? 이거 하는 것이 맞느냐? 네, 계속되는 고민과 갈등 속에서 이제 예배를 준비하고 나아가는데, 근데 또 은혜가 있더라고요. 또 기도해야지 또 주의 역사 일어나고, 물론 수요 중보기도도 있고 새벽 기도도 있는데 전 세대가 함께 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도 한 번쯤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 마음 때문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주님의 말씀 기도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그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요, 가까이 해야 되는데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인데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뭐 멋있, 멋있는 말을 여호수아 하고 있죠. 가까이 나아가라. 사실 요 정도만도 해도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그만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데요, 여호수아가 누렸던 하나님과 그와의 관계는 무엇이냐? 가까이 하는 정도로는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어떤 관계입니까? 사랑의 관계. 사랑에 빠져 있는 관계. 그래서 그 사랑 속에서 먹고 마시고 춤추며 누리며 살았더니 그가 바로 여호수아였는데, 그 여호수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에게 간절히 요청하며 도전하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그분과 깊은 사랑의 관계 가운데까지 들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 속에서 먹고 마시며 춤추는 자가 되어질 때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우리의 모든 갈등이 해결되어지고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도 다 해결되어져 그 삶 가운데 진정한 만족과 하나님의 나라 비로소 그때 이루어지게 될 것인데, 우리도요 이 관계 속에 힘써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도덕의 종교가 아닙니다. 윤리의 종교 아닙니다. 뭐냐면 해야 되고 말아야 되는 거 계속 지키면서 어렵게 나아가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는 겁니다. 유교는 그럴 수 있고요, 불교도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이슬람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요, 기독교는 뭐냐? 윤리의 종교, 도덕의 종교가 아니라 관계의 종교입니다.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는 거. 근데 그 관계가 어느 정도냐면은 깊은 사랑의 관계, 신부와 신랑이 함께 연합되어지는 것처럼 그런 깊은 연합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신앙이요, 우리가 믿는 것인데, 여러분 이 단계까지 한번쯤 들어가서 그 하나님을 누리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사랑하며 누리고 계십니까? 네, 여러분 사랑하면 그냥 끝나잖아요, 그렇죠? 네, 사랑을 해보셨죠, 그죠? 지금은 안 하고 계신 분이 꽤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네, 여러분 사랑하면은 남편한테 하는 게 힘듭니까, 어렵습니까?
<laughs> 어, 남편들이 갑자기 나와서 은혜가 깎였습니까? 어, 그럼 <laughs> 아내에게 하는 게 어렵겠습니까? 힘들겠습니까? 어렵습니까? 아, 사랑해도 어렵다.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죠? 네. <laughs> 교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무리 사랑해도 남편에게 하는 건 힘들다. 이제 약간 예시를 바꿔서 <laughs> 우리 애들한테 사랑하니까 헌신하는 게 아깝지 않잖아요. 그죠? <laughs> 자식도 그렇습니까? 네, 여러분 어떻게 사십니까? 세상을. 네. <laughs> 네. 어, 저도 이제 뭐 옛날 연애 얘기하지만 저희 와이프, 저희 어머니 부산 계셔가지고 부산, 저희 와이프 서울 있어서 이제 부산 서울 맨날 이렇게 매주 왔다 갔다 했었는데, 어머니 간병하고 여섯 시에 이렇게 부산역 가서 일곱 시 케이티엑스 타고 열 시에 와이프 만나러 서울역 왔다가 두 시간 만나고 열두 시 반 막차 타고 내려가고. 와, 할렐루야. 우리 와이프가 이걸 들어야 되는데. <laughs> 네, 안타깝네요. 그죠? 네. 근데 그거를 그냥 억지로 하려면 어렵잖아요. 그죠? 피곤해서 못합니다. 네. 근데 사랑하니까 되더라고요. 네. 오늘도 저 이제 기도회 마치고 저는 또 서울 올라갈 거거든요. <laughs> 네. 와이프와 아이를 보러. 네. 책임감에 하면은 힘들잖아요. 그죠? 네. 약간의 책임감도 있지만, 근데 저도 지금 아직까지 힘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내와 와이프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보고 있나? 네. <laughs> 봤으면 좋겠는데, 네, 모르겠습니다. 네, 사랑하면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힘들까? 어쩌면 우리가 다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랑의 관계까지 아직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도 여전히 거리두기 하면서 이렇게 간보는 인생, 썸 타는 인생, 하나님과 썸만 타다 끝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네 인생일 수 있을 것인데, 여러분 새 한 해 시작되면서 하나님, 하나님과의 그 깊은 연합, 그 사랑의 관계 가운데 한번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네, 주님만 보이는, 세상은 온데간데 없고 주만 보이는 그 시절, 그 신앙, 그 삶의 여정, 하나님 그것 이루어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것 하면 하나면 충분할 것 같은데, 하나님 우리가 그 자리로 함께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사라는 찬송.